자연의 신비와 산생활의 노하우가 모두 담기죠. 아, 요리를 잘하시나 보다. 이 느낌이 벌써 있어요. 용몽타 용몽. 산골살이 경력이 무려 20년. 꽃다운 20대에 산골로 왔다는 그에겐.
여기는 델레모라는 JURA, 칸톤 유라의 한 도시입니다. 델레모라는 곳에 왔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예쁜 곳인데요.
거기 칸톤 JURA 중에서, 칸톤 JURA의 수도, Hauptstadt 수도인데요. 크기는 작습니다. 근데 깔끔하고 너무 예쁘네요. 수채화를 이렇게 파는가 봅니다. 뒤쪽으로 나 있는 골목은 조용하네요. Blumenladen ist es, oder?
Aber sie ja, ja, vielleicht, ja.
야,
Es steht Männerpflanzen.
요 바로 앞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한번 해결하고 하려고 하는데 맛있는 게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바람도 불고 선선해서 좋습니다. 한 30도까지 올라간다고 알고 있었는데 바람 부니까 확실히 걷기도 좋고 구경하기 좋네요. 여기 좋은 정보가 많이 있네요. 요거 보면서 구경하면 되겠네.
On en a parlé à l'anniversaire de Agnès la semaine passée. À l'époque, justement, je disais,
French로 주문을 못해서 저는 스테이크인 줄 알고 시켰는데 이런 게 나왔네요.
ah bah Sandrine, elle est fausse. Elle me dit, ah maman, Bruno, tu sais, enfin je prends l'essence, ah putain, elle est encore pas là, il est 9h15, elle est
먹어봐야지 뭐. 남편은 라자니에. 앵꼬때 이제 숙소를 향해서 갑니다. 이 마을을 지나가고 요렇게 아마 산속으로 조금 들어가 있는 곳입니다. 에어비앤비에서 너무 예쁜 곳을 찾아갖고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상당히 숲속 깊숙이 들어가네요. 산책하기는 좋겠네. 작은 마을에 있는 에어비앤비입니다. 맨 끝에 있는 것 같은데.
아, das ja. 도착했습니다. 여기 안에 풍경입니다. 주인이 아직 안 왔네. B&B. 아하, 따로. 여기가 아침 먹는 장소인 것 같아요. 저희가 5시에 온다고 해서 조금 늦게 왔는데, 조금 일찍 왔는데 주인이 없네요. 여기가 우리가 지낼 방입니다. 여기 부엌, 그리고 여기 저희 방으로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저희가 묵을 방, 그리고 욕실은 이쪽에 이렇게 큰 욕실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여기 밖에 나가면은 정원이 있는데 지금 밖에 손님이 한 분 앉아 계셔갖고 지금은 못 나가겠고, 오늘 저녁은 여기서 라면 끓여 먹어도 될 것 같네요. 조금 쉬다가 산책 나왔습니다. 조용합니다. 세상과 동떨어진 느낌이 드는 이 조용함. 교회 하나 있고 그리고 집 몇 채 있는 그런 작은 동네입니다. 여기는 묘지, 공동묘지. 저거는 그냥 학교인 것 같네요. 오, 너무 로맨틱한 곳인데요. 사람들 정원에서 식사하시는 모습도 있고, 언덕에서 바라보는 저희 숙소가 교회 그 앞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베리가 잘 익었네. 아이고, 짧은 바지를 입어갖고 하면서. 야! 여기, 오이. 이렇게. 또. <laughs> 산은 높은 산은 이쪽에는 없고요. 한국처럼 좀 나지막한 산들, 평지가 더 많고. 오, 너무 예쁜 거 만났네. 사과 같은데? Wow.
Wild.
So herzig, Nein, das ist Äpfel.
Das sind Pflaumen, denke ich.
Ah, Pflaume.
Nein, nein.
Ah ja, vielleicht. Ah, 오이.
Ja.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
Soll ich mal probieren?
야, 야.
Mhm.
껍질은 좀 시다. 너무 예쁘다. 아우, aber gut.
Mhm.
우리가 묵는 곳은 아스웰이라는 작은 마을입니다. 저기 아래까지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녁에 차는 거의 다니지 않고요. 가는 집집마다 이렇게 예쁜 정원을 만들어 놨네요. Überall so schön. 집집마다 너무 잘 가꿔 놨네요. 이 집도 정말 예쁘네요. 정원도 너무 예쁘게 가꿔놨을 것 같은데 집들이 하나 둘 떨어지는데 그 집들을 보면은 정말 너무 예쁘게 잘 가꿔놨고 정원도 너무 예쁘게 잘 가꿔놨습니다.
여기 박물관이라고 하네요. 집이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오, 와, 이 집은 폭포를 집이 갖고 있네요. 냇물도 갖고 있고, 그리고 바위 아래 정자도 갖고 있습니다. 와우, 멋지네. 폭포가 정말 장관이다. 폭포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이런 집 처음 보네. 이 집입니다. 와, 멋지네. 와우, 이런 집 처음 봤네. 오, 여기 완전히 작은 교회를 하나 지어놨네. 마당에 농장도 하나 지어놓고 작은 집들을 몇 채 지어놨네요. <laughs> 의자까지 들어있네. 교회 안에 의자도 들어있고. <laughs> 돌아보니까 집 몇 채 없는데도 되게 흥미롭네. 집집마다 왜 이렇게 로mantic한 건지. 와, 이 스위스의 깔끔함과 프랑스의 그 샤르만트한 거를 섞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가 우리가 묵고 있는 B&B입니다. 오늘의 저녁 식사 라면 <laughs> 김치 들고 왔습니다. 김치, 샌드위치 하나, 국수 이게 답니다. 간단하게 저녁 먹고 <laughs> Nein, ich esse nicht alles. 김치 새로 만들어 왔어요. 너의 김치야.
음.
Mit 응, 반. 응.
음.
라면 ist auch gut. <laughs> 응.
Kimchi sehr gut.
동네 브룬트루라는 곳이고요. 독일어로 브룬트루, 먼저 불어로는 뽀랑투루이 <laughs> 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